2021 MBC 영상 콘텐츠 공모전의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 MBC 영상 콘텐츠 공모전 시상식 현장에 함께했습니다.
복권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 이번 행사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매우 기쁩니다.
공정한 심사를 통해 선정된 5편의 수상작 함께 감상해볼까요?
하나도 안 맞아. 생각해보니까 복권 발행하는 곳은 떼돈 벌겠는데?
당첨되지 않았더라도 우리 모두에게 행복을 나눠주는 복권.
왕자가 제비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제비는 왕자의 부탁대로 주택지원금을 노인에게 주었고 노인은 크게 기뻐했습니다.
돈을 내놔라. 안 돼! 저소득층 중고등학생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이웃의 행복을 만드는 황금손이 있습니다. 무장의 나눔길과 숲체험을 통해 자연을 누립니다.
20대 여성이 일대 기부왕으로 선정되어
대한민국 제1대 기부왕이 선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재밌는 아이디어와 열정이 만들어낸 작품들 덕분에 공모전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복권 기금이 당첨금으로만 쓰이는지 알았는데 저소득층이나 아니면 청년 지원 사업 등 다양하게 좋은 취지로 사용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복권에 당첨되지 않아도 그 복권을 사는 것만으로도 기부가 된다, 이런 사실을 좀 알리고 싶었고 이렇게 대상까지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